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OSLAB 6인치 이북 리더기로 언제 어디서든 독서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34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가볍고 스마트하게 원하는 책을 손쉽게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윌비 클립온 소프트 미니 세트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과 사랑스러운 도톰 친구들 디자인으로 스마트 기기 사용이 더욱 즐거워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네스카페 크레마 아메리카노 원두커피 스틱 30% 할인. 풍성한 크레마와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는 커피를 54,030원에 만나보세요. 130개 입 3개로 넉넉하게 잊지 못할 커피 경험을 지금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보헤미안 감성 가득한 BOHO 이북리더기 가죽 스트랩. 지금 13% 할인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6, 8인치 다양한 기기에 완벽 호환. 크레마, 리디페이퍼 등 어떤 기기에도 찰떡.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으로 더욱 편안하게 독서하세요. 1위입니다. 크레마카라콜 에브리데이 수딩크림 3개. 놀라운 혜택가 25,900원에 만나보세요. 피부 진정을 돕는 크림을 넉넉하게 득템할게요.